오.
나 구육이 세 판이야. 미치겠네.
할배네.
댕댕님 오른쪽으로 가시면 돼요.
네.
오른쪽 가시고 땅콩방 쪽에서 좌회전 하시고 하면 914 나와요.
오른쪽 땅콩방 좌회전. 저기 뭐지?
아, 그냥 가드 버려야겠다 이거. 나도
가드가 죄수 죽인다. 오, 가드가 죄수 죽인다.
죄수 확살하는데?
나이스.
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저 그냥 일단 914로 갈게요 바로.
이거 앞에 3번 되면 안 돼.
거기 오른쪽에 914. 문 열려 있어요 거기.
저 내려왔어요.
얘들아 안 추워? 왜 문을 열고 있어 얘들아?
뭐 있나?
안 추워 얘들아? 얘들아 안 추워? 안 추워? 안 춥냐고요?
여기 위쪽으로도 뭐 올라갔다.
안 추워요?
이거 죄수 불카임 만들었나? 이거 무기방 부셔놓을게요.
일단 잡았는데 저 갇혔어요. 더 없죠 칠구님?
됐어. 열었어요?
914를 빨리 오긴 했는데 만들었는지 모르겠어요.
무기고 문 부셔놨어요.
애매하네.
벌써 뭐 있나?
경비 여섯, 과학자 하나, 디클 다섯.
사탕방에 가드 2명.
가드도?
아, 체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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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포. 할배방 가자, 할배방 가자, 할배방 가자, 잠만.
안 돼요 할배.
할배방 먼저 막아요. 먼저 막아요.
이거 체포 막아야 되는데, 잠만, 이거.
뒤에 댕댕이 온다. 뒤에 댕댕이 온다.
죄수님, 죄수님.
하벨방 온다. 애들 왔어?
에, 빨카, 예, 와.
아플 것 같아요 죄수님? 콜라 먹으셨네 콜라.
아, 안 돼, 안 돼. 근데 열지 마, 열지 마.
콜라 맛있어요 콜라?
댕댕님 그 뭐지? 쭉 직진하시고
아니 곤충이 맛있어 곤충.
콜라 맛있냐고요.
아니 콜라 안 맛있어.
오, 과학자 안 돼! 안 돼!
왜 혼자 먹어요? 기분이 나쁘네?
나는 콜라 그
잠만, 잠만, 잠만.
거기 문 잠갔어요?
댕댕이 나는 체리 콜라를 좋아해. 나 체리.
저 할배 막는 중선?
댕댕님 그 댕댕이방 쪽으로 가시면 돼요.
네. 이거 할배방 할배 보이거든요 위치?
이러지 마!
그리고 댕댕이방 쪽에서 좌회전하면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할배님 괜찮아? 할배님 괜찮아요?
빨리 와.
안 돼! 안 돼!
할배님!
<laughs> 아, 나 살려. 이러지 마!
너네냐? 너네가 우리 할배 건드렸냐?
지금 할배방 안에 두 명이요.
할배님!
들어가.
예, 여기 아래 가다 한 명이요.
안 보여요 위치요. 저기 있다. 저기 둘 있다.
그걸 지어놓으니까 조심해요.
할배님 저희 어떡하죠? 이거 달려야 되나? 이거 너무 무서운데?
이거
할배님 안돼!
빵모자, 빵모자!
할배님!
빵모자 써! 안 돼!
할배님!
빵모자!
망했네. <laughs>
아니, 빵모자까지 있냐.
할배님!
<laughs> 진짜 당했어.
칠구님 저 좀 열어줘요. 갇혔어요.
야, 문 부셔드릴게요, 댕댕님.
알았어, 열어줄게, 열어줄게.
아분카레, 이게 말이야.
댕댕 제가 문 부셔드릴게요.
안돼 할배님.
아분카레야.
할배님. 저희 이제 어떡하죠? 체크포인트 못 막을 것 같은데?
나 보는 사람 죽였어요?
아마도요?
저 본 사람.
과학자 하나, 죄수 하나.
저 이거 체크포인트 못 막지 않을까요?
테슬라.
테슬라 잡았음, 과학자.
나이스.
직진하시면 돼요, 테슬라 쪽으로.
막을 수 있을까요 저희 둘이?
여기요, 19명이나 있네요.
완전 비벼야 돼. 진짜 빡세게 비벼야 돼. 아이고.
그냥 이거 몰려오면 답이 없는데요 저희는?
3티어.
할배라도 있어야 되는데.
아, 쟤네 폭 날리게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얼마큼 더 있을까? 일단 최대한 해보죠.
우리 할배님.
한 칸만 더 앞으로 갈게요.
들어옵니다.
어? 굉장히 안 돼요.
겁나 많아요, 겁나 많아, 겁나 많아. 얘네 다 같이 온다.
있어, 구이기, 구이기, 구이기.
안 돼!
존나 많이 잡았어.
쏘지마!
존나 많이 잡았어.
날 쏴, 차라리! NTF야! 날 쏘라고!
땡 그리고 쉬고 있어요.
문 쪽 한 명 나가요. 그 문 쪽 잠갔어요. 그 나가는 쪽.
어? 빨리 빼야 돼, 빼야 돼. 사실 다 까여가지고 빼야 돼요.
도망가요. 구육님, 폭주, 폭주! 도망가야 돼! 문 잠가줘요, 칠구님! 저희 죽어요!
뺐어요, 저 많이. 저 하도 많이 봐가지고 폭주가 안 풀려, 이거.
저희 어디 가죠?
댕댕님이에요, 뒤에?
네, 일단 전대 주변 애들 짝 깔렸어요.
그 레일건방 쪽으로 가면은 핵방 나와요.
레일건, 레일건.
레일건 온다, 레일건 온다, 레일건 온다!
레일건 와요. 3, 3, 3, 3, 3, 3, 3.
뺐다, 뺐다.
나이스.
왼쪽에서 온다. 양쪽으로 온다, 양쪽으로 온다. 어디 가지, 이거? 아이씨.
아, 많이 못 찍었다.
아니, 이렇게 쫓기는데 이게 SCP야?
봤다.
아니, 가드님.
아, 이거 안 되는데, 이거 복사하면.
레일건 컷, 레일건 컷, 레일건 컷, 레일건 컷.
나이스. 저거만 갈까요?
그래서 사고방 쪽에 한 명 있어요.
아, 여기서 앞에서 뭐해? ntf 뭐해?
나이스.
죄수 한 명 나가는 것 같은데.
애매한데? 거기 겁나 많은데요? 구육님 거기 한 6명 있는데?
두 마리 잡았어, 두 마리 잡았어.
오케이, 오케이. 들어와요, 들어와, 들어와.
도망갔다, 도망.
도망가, 도망가.
나이스.
최대한 있어요. 저 세 개 다 공격 당하는데요.
근데 저희는 <laughs> 해줄 수 있는 게 없는데요.
79방이랑 <laughs>
아니, 이게 SCP야?
실력이 없다.
반대된 것 같은데 이거 뭐지?
저도 가게 생겼는데요. <laughs>
그 어디에요? 일단 말해봐요. 가까운 데부터.
어,
안에 있어요, 안에 있어요, 안에 있어요.
뭐요?
안에 없어요.
레일건방이랑 79방.
없다고요. 아, 아픈데? 어? 어? 아픈데? 아, 아픈데?
댕. 제가 잡고 올게요.
야, 너네 미쳤냐? 어, 레일건 뭐야? 레일건 뭐야? Railgun, railgun, railgun. 뭔가 이상하죠, NTF님. 이거 빨리 발전기, 발전기 찾아요. 저희 더 이상 못 버텨요.
발전기 없어.
그 직진.
발전기 찾아야 돼, 빨리.
그거 사거리에서 우회전 하시면 돼요.
많이 잡았어요?
네, 일단 발전기 찾으러 갈게요.
저 일단 도망갈게요, 저는. 이거 댕댕이 그거 노심 플레이예요.
테슬라 넘고 우회전, 우회전. 댕댕이 우회전, 우회전. 서버실 쪽.
오케이, 서버실 없죠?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저 딸피고 저 P300이에요, 300.
네, 경비지급 죄수
저 반피요. 아이, 비켜봐요.
이 정도면 밥값 하고 갑니다.
레일건 쪽에 하나 있어요. 댕댕님 레일건 쪽.
이쪽이? Railgun 쪽이 어디야? 이쪽인가? 오케이, 오케이.
다시 내려갈게요.
왔어요. 발전기 끌게요. 근데 뒤에서 누가 쫓아와요, 계속. Oh shit.
그거
뭐야?
저 79방 쪽, 그 직진하시면 79방 쪽에도 있어요.
Oh shit! 폭 2개 뺐어요, 폭 2개.
탄삼 쪽.
79방에도 발전기 있음.
79방에 2개가 있네.
이거 앞에 없는 줄 모르고 한 명 죽였어요, ntf.
저 이번에 안 끝내면 답이 없겠는데요.
댕댕님 어딨지?
<laughs>
댕댕님 어딨지?
저는 안전해요.
댕댕사.
일단 전 일단 P 1100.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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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저 님을 만나야 돼요.
갈라졌어요. 갈라졌어.
저 다시 왔어요, 탄삼에.
제가 그쪽 가고 있어요. 그쪽 가고 있어.
오케이. 6명. 이거 카오스 와야 돼요, 이거 무조건. 이거 문 열리는 소리 이쪽? 인터뷰 있다.
아, 제가 닫았어요.
오케이. 야,
죄수 하나 카오스 넣었어요?
이거 railgun 다 쓴 거 같긴 한데.
15? 카오스 15.
아, 죄수 하나 잡아야 돼. 죄수 하나 잡아야 돼. 죄수 어딨어? 아, 이거 죄수 잡아야 되는데.
안 보이는데?
핵방 클리어.
저희가 그냥 여기 숨어 있을까요? 나가면 녹을 것 같은데 살살.
196방 문 열어드려요?
제 할배방 밑에 숨어 있어요.
아, 오케이.
발전기 돌아가면 말해요.
네.
뭐 죄수 NTF가 잡아주겠죠.
카오스 왔다.
가드님, 죄수 잘 살려놔야 돼. 안 그러면 죽어.
NTF가 <laughs> 인질로 잡았다. NTF가 인질로 잡았다. 오히려 나쁘지 않아요. 쟤네끼리 싸우면 분명 죽을 거야.
개꿀.
4구방에 많이 있어요? 안에 둘에 위에 둘.
거기 아마 죄수도 있을 거예요.
재수는 안 보여요.
저기 지나간다 애들. 카오스 왔다. 카오스 왔다. 카오스 왔다. 카오스 우리 앞에 있다. 더러운 카오스들.
이걸 본다고? 죽고 싶어? 네. 갑시다.
앞에 좀 많아요?
그 댕댕방 쪽 문 잠갔어요.
구육님, 우리 큰일 난 것 같아. 구육님 주위 엄청 깔렸어.
잡았어요.
지금 저 레일건이랑 79방 공격받아요.
구육님 우리 큰일 난 것 같아. 구육님 아파 아파.
발전기.
우리 큰일 난 것 같아요.
알겠어. 뛰어내려, 뛰어내려!
<laughs> 잠깐만.
제가 아까.
전 죽을 것 같아요. 잘 있어요.
안 돼.
저희도 죽을 것 같아요.
카오스 8, 제 뒤재수 하나, ntf 넷.
아니, 카오스 무능해.
애들 안 온다.
우리 때려, 계속.
애들 안 온다. 발전기 어디에요? 발전기.
발전기 어디 빨리.
레일건 그 뭐지? 아까 있던 할배방 삼거리 쪽에서
나 봤다.
그쪽으로 못 가요. 거기 짝 깔렸어요.
거기 카오스 3명 있네요.
짝 깔렸어요. 짝 깔렸어.
여기 뒤에 카오스 와요. 조심.
저 레일건방 왔어.
그 왼쪽.
레일건방 왔어.
카오스 온다, 카오스 온다.
얘들아, 얘들아, 발전기만 끄게 해줘. 얘들아, 발전기만 끄게 해주라고. 발전기만. 발전기만. 얘들아, 그만해. 그만 때려. 우리 구육이. 왜 우리 구육이 그래.
나이스. 나이스. <laughs>
79방 2개 꺼주세요. 79방.
그리고 방, 오케이.
카오스 5, ntf 넷.
아니,
죄수 하나.
파밍 맛있어요?
카오스가 진짜 무능한데?
파밍 맛있냐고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맛있냐고요? 맛있겠다. 나도 같이 먹어요.
안 돼, 우리 분명히 괜찮?
저 P860이요.
<laughs>
맞은 건 치고 많아요, 그래도.
이거 카오스 있다, 테슬라.
핵방 아래로 내려가실래요? 근처에 핵방 있는데.
죄수 죽었나 보다. 하나 죽었다.
오케이.
아니에요, NTF예요.
아, NTF예요?
4명 남았음, 카오스.
그러니까 카오스 진짜 무능해.
아니, 카오스 뭐 하는 거야? 우리에게 다 쏠리면 어쩌자는 거야, 지금.
사구방에 다 있음.
얘한테 시비를 걸러오네?
저희가 사고방을 밀어야 되게 생겼는데요?
사구방 한번 밀래요?
아, 사고 우리가 가야 돼.
네, 위로 올라오실래요?
저희가 사고방에서 죄수만 잡으면 되잖아요.
네, 그쪽이 사구방인데 탄삼 쪽.
여기 카오스 셋 있어요, 셋.
얘네 뭐 안 뚫고 뭐해? 우리가 뚫어야겠다. 안 되겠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들어갔다.
맞나?
밑에 썰렸음, 썰렸음.
저희 할 수 있겠죠?
가자, 들어가자. 가자. 별거 없어, 얘네. 저 이거 엘베 닫을 테니까 들어가요.
아니, 포기잖아. 얘들아, 나랑 놀자, 나랑 놀자, 나랑 놀자.
할 수 있어요? 댕댕이 혼자?
어디 가요?
카오스 2차전에 왔어요.
가드님, 어디 가요?
오케이.
아니, 죄수다, 죄수, 죄수 내놔, 죄수.
댕댕이 괜찮?
죄수 잡았어, 죄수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일로와, 가드님, 일로와, 가드님.
저 왔어요, 다시. 곧 왔거든요?
안녕, 가드님.
나이스, 잘한다, 잘한다. 봤어, 봤어.
저 이제 P400, 400.
나이스.
한 명 남았음, 한 명.
한 명 어디야?
한 명 나왔어요. 한 명이 이 방에 없는 것 같아.
여기 있지 않을까요?
있나, 여기?
없는데요. 도망가죠. 이제 카오스 올 거예요, 카오스.
카오스가 이거 우리 때리면 우리 죽일 수도 있거든요, 이거.
카오스 7명.
이거 우리 죽이겠다, 이거, 얘네.
시작! 시작 한번 확인할게요.
이거 죽이러 올 거예요. 저희 도망가야 되지 않을까요? 여기 걸렸는데? 도망가죠. 어디 가야 되지?
아, 얘네가 ntf 먼저 죽여주면 고마운데.
그럴 것 같진 않은데.
아니, 얘네 트롤이야. 아니, 할 일이나 해.
아니, 왜 우리에게 그래? 카오스다. 카오스님, 티밍, 티밍?
오케이, 가자 가자.
오케이, 이거 어디 가야 되지?
티밍은 돼요?
아니, 남은 ntf 어딘지 모르나, 이 사람들? 아직 근데 사고방 클리어했어.
저기 온다. 앞에 온다.
말해줘요. 여기래, 여기래, 여기래.
앞에 잔뜩 온다. 앞에 잔뜩 온다. 일단 잠깐, 이 사람도 우리 적이잖아요. 죽여버릴까요?
Heavy machine gun.
아, 아,
아, 왜 나 물러?
어차피 <laughs>
어? 댕댕이구나.
아이, 깜짝이야.
에이,
고용님 미안해. <laughs> 거기 잔뜩 갔는데 난 살았어. 고용님 난 살았어. 미안해.
나 다시 내렸어. 내가 이제 옆에 탔어.
도망쳐요.
저,
저 위에 앞에 바로 카오스요.
앞에도 있고 최대한 멀리 도망쳐요. 저희
한 명 잘랐어요.
야,
도망쳐야 돼요. 도망쳐. 저희 106방 아래로 뛸게요. <laughs> 아니 이게 뭐야.
체포 누구 오는데?
엔테프님 어디에요?
그러지 마라.
저 무서워요.
와요, 칠구님, 체포 사거리에서 오른쪽 문 닫아줘요, 문 닫아줘요.
안 돼, 안 돼요, 구육님. 안 돼. 안 돼요, 구육님.
문 잠갔어.
너 죽었다, 일로와.
Nice.
아니, ntf 도대체 어딨어?
Nice.
아, 진짜 어디 있는 거야?
아, 얘네 카오스 일부러 안 잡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그럴 것 같은데요? 아니, 거기 있는 걸
L게이트 존버했네
아니, 얘네
왜 살려둔 거야, 카오스들.
얘.
와.
카오스 트롤이야, 이거 이 정도면.
아, 바로 L게이트 무지성 돌격해 카오스들.
아, 저도 뛸게요, 일단. 잡죠, 어떻게든.
저 A 왔긴 했는데 A로 말고 B로 갈게요. B가 아, 저기다. 아, 저 탈출구 쪽으로 도망가.
뒤에 카오스 따라온다, 뒤에 카오스 따라온다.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탈출구 쪽으로 도망가요.
우리 이제 뒤가 없어요. 뛰어.
빨리 와, 댕댕님.
우리랑 놀자, ntf. 탈출하지 마라.
이거 우리가 승리한다, 꼭. 어디 숟가락을.
뒤에 문 잠글게요.
더러운 카오스들, NTF를 살려나?
오케이, 오케이.
뒤에 카오스 따라와요, 한 명.
아, 진짜 왜 저래?
예.
할게요, 일단 어딘지.
아니, 거기 있으면 안 보여요?
끝에 있어, 끝에. 예, 그쪽.
안 보이냐고요? 안 보여요?
<laughs> 나이스!
<laughs>
아, A로 뛰지, A로
하하, 이겼다.
아, 힘들었다.
뛰지.
와.